13절에서 17절 말씀, 지난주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로 17절 말씀 한 절씩 말씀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에 쫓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아멘.
기도 올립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저희를 사랑하셔서 복된 자리에 또 이 한밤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저희들 주님께서 끝까지 은혜를 주시고 또 믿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거나 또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주님을 잘 섬겨갈 수 있도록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한밤도 주님께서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머리 숙인 한권사님 또 사모님 청년 부청년을 기억하시고 부족한 종을 기억해 주셔서 더욱더 남은 생도 믿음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며 또 주 앞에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바라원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병상에 입원해 있는 특별히 사모님 기억하셔서 이 한밤도 주님이 친히 함께 하시고 또 주님께서 날마다 보호해 주셔서 끝까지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믿음의 삶으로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마칠 수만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목은 똑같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구원받은 사람의 삶 두 번째입니다. 13절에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바라라 그랬죠. 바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두 번째로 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라고 말씀했어요. 두 번째, 오늘 세 번째입니다. 본문의 말씀, 자, 15절 말씀 보시면 구원받은 자의 삶은 15절 말씀 볼까요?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죠. 15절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장차 고난 가운데 있게 될 것이겠지만 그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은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기대하시는 거지요. 거룩한 삶을 기대하시는 것들입니다.
어느 한 가지가 아니라 모든 행실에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죠. 모든 행실에서 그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든 것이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변해야 되는 것은 세상이 아니고 우리 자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온전히 거룩한 사람으로 변하는 삶을 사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지요. 하나님의 생각을 따르고 하나님의 품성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는 모든 우리의 행실과 모든 것들이 달라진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똑같은 삶을 살지 말고 뭔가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섬기는 교회가 큰 교회냐 아니면 작은 교회냐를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교회냐 그렇지 않냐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거룩하다는 말은 구별됨이죠. 구별됨. 이 거룩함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소속된 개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소속된 사람으로서의 삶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용도로 사용되는 구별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주님의 소유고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주님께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시민답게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는 윤리성도 요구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요즘 이 세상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뭐겠습니까? 뭐 너나 나나 별 수 없다 말하지 않습니까? 너나 나나 별 수 없다, 똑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만큼 이 세상의 도덕성이 타락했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너나 나나, 너 예수 믿지만 나 믿지 않고 있지만 너나 나나 뭐 다를 게 뭐 있어 말하는 것이죠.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들의 도덕이 타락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서 보게 되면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아이를 낳아가지고 버리기도 하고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각 사람의 삶은 뭔가 다른 삶, 믿음의 삶, 안 믿는 사람과 다른 삶을 하나님은 요구하시는 것들입니다. 이 세상은 어둠이기 때문에 어둠에 우리가 비록 살고 있지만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빛을 비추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에 존재감을 두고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너는 뭔가 다르구나. 예수 믿으니까 넌 다른 삶을 사는구나. 이런 말을 듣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차원의 삶과 이 세상의 삶과는 차원이 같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분 하늘에 있으니까 뭔가 다른 삶을 추구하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을 배타한다든가 우러의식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의 생각하는 차원, 말하는 차원, 행동하는 차원이 안 믿는 사람과 달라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이 세상 사람의 생각과 언어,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다음 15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자, 15절 말씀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뭐라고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거룩
즉 너희를 부르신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거룩을 요구하시는 거죠. 그래서 항상 자녀는 부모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 관계를 닮아가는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마땅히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행실에서 우리 주님을 닮는 모습을 나타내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함께 살면 닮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함께 살면. 그래서 부부나 또 부모와 자녀는 서로 다른 모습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왜? 같이 살기 때문에 뭔가 닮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산다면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또 사람들은 자신이 사모하는 어떤 모델이 있으면, 롤모델이 있으면 그 사람을 닮지 않습니까? 내가 저를 좀 닮아가야 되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또 어떻게 보셨을까? 어떻게 말하셨을까? 이런 것들이죠. 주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또 주님이 어떻게 사람을 대하셨는지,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을 닮은 생활을 해야 할 것이 필요한 걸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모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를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의 남은 생을 살 것을 주님은 요구하십니다. 내가 부르신 자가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한 구원받은 성도의 삶 아니겠습니까? 또 두 번째로 오늘 말씀 보시면, 자, 16절 말씀, 16절입니다. 시작.
기록하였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자, 기록하였으되, 기록되었으되 이렇게 말씀하죠. 기록된 말씀이 폐하지 않았습니다.
자, 베드로는 이미 기록된 말씀을 그대로 말씀으로 받고 인용하지 않습니까? 이 기록된 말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베드로 사도가 기록한 말씀을 인용했는데, 자, 구약에 보시면 레위기 가서 볼까요? 19장 2절 말씀 보시면 이미 기록된 말씀을 베드로 사도가 인용해서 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받고 인용하는 것입니다. 자, 기록된 말씀 어디냐면 레위기 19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레위기 19장 2절 말씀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 말씀을 인용한 것이죠. 또 레위기 뒤에 가서 보시면 20장 26절 말씀 보시면 레위기 20장 26절 시작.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베드로 사도가 그 레위기의 신학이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그죠? 이렇게 지금 베드로 사도가 그 말씀을 인용해서 하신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기록된 말씀은 신약서라고 할지라도 그래서 폐해진 것이 아니고 여전히 권위가 있는 하나님의 명령 아니겠습니까? 명령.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 사는 원주민과 사는 삶이 달랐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부르신 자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구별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죠. 이 세상과 다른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죠, 명령. 그래서 이 명령은 폐해지지 않았고 지금 역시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최고의 권위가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삶의 목표야 유일한 법칙이고 최고의 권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교회는, 훌륭한 교회는 말씀이 가는 곳까지 가는 것이고 멈추는 곳에 멈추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지요. 하나님 말씀의 원리로 돌아가는 교회입니다. 이것이 개혁이죠, 개혁. 지금 그렇죠? 개혁은 그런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입니다, 개혁. 그러므로 항상 가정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한 대로 가정을 세우고 직장을 세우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합당한 신앙은 말씀에서 말씀한 대로 가르치신 대로 전하는 신앙, 그리고 합당한 삶은 그런 것이죠. 말씀하신 대로 사는 삶, 말씀대로 사는 삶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고 명령이죠, 명령.
그래서 요구하는 것은 백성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거룩할 수 있느냐 하면 성경에서 말한 대로 거룩한 삶의 원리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자, 말씀 찾아볼까요? 시편 119편 9절 말씀 보십니다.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룩한 삶의 원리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인데 시편 119편 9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아멘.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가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혼탁한 시대, 그래서 청년들을 지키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또 우리 모든 성도를 지키는 비결은 뭐겠습니까? 결국 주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어떤 돈이 아니고 어떤 권력이 아니고 어떤 정보가 아니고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삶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신약성경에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 말씀. 그 말씀은 예수님의 기도하는 내용인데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저희를 시작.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
뭘로요? 말씀으로, 진리로 거룩하게 한다고 말씀하지요. 그래서 거룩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당시에도 우상 숭배가 곳곳에 있었고 불의한 시대에 있었으면 하겠지만 로마 광장의 사람들이 알다가지고 많이 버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법의 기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진리를 따라 살아갈 때, 그렇죠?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거룩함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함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짓는 아주 중요한, 그렇죠? 표적표. 거룩하게 사느냐 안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이 아니냐 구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신약성경 에베소 말씀 보시면 에베소 5장 26절, 자, 교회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에베소서 5장 26절입니다. 에베소 5장 26절 말씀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아멘. 뭘로 깨끗하게 하십니까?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셔서 거룩하게 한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교회가 깨끗하고 거룩하게 되는 것은 마땅함을 전제하시고, 그래서 교회를 거룩하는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씀.
그래서 항상 교회는 말씀을 따라 세워진 교회가 진정한 교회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으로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교회는 기뻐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교회니까 예배당 말고 교회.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오늘 본 말씀 17절 말씀 보니까 보겠습니다. 한번 시작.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판단하시는 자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나그네로 있을 때를 말씀하죠. 너희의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나그네 삶을 사는 거니까.
나그네.
그래서 나그네 삶. 그렇기 때문에 항상 너희는 두려움으로 지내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움으로 지내라. 이 두려움 뭐였습니까? 두려움은 뭐 어떤 겁을 먹거나 공포심을 갖는 것이 아니다. 두려움으로 지내라 말씀하니까 늘 무서움을 느끼면서 살라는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 두려움은 사랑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그 수많은 사랑 가운데 선택하셔서 나를 사랑했으니까 사랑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그런 마음과 삶의 태도를 말씀하십니다. 즉 경건한 마음이지요. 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의 자세, 늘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 사는 삶. 구약의 인물 가운데 요셉에서 그 아내가 보디발 아내가 유혹할 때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나는 절대로 득죄할 수 없다, 죄 범할 수 없다, 그런 마음, 그런 태도를 취했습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그런 태도를 취하라고 말씀하지요. 자, 우리를 왜 이렇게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말한 것처럼 외모로 보지 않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외적인 것에 속지 아니하십니다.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의 내면을 보시고 중심을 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를 보십니다. 그 사람의 행위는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를 판단하시면서 심판하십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면서 판단하고 또 칭찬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의 칭찬이고 하나님의 칭찬이 아니거든요. 사람 볼 때는 칭찬을 하겠지만 하나님 볼 때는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좋아하고 칭찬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을 때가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좋게 본다고 해서 하나님도 좋게 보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중심을 보시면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판단하시면서 모든 일들을 해나가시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외모에 잘 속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말 잘하면, 그렇죠? 뻔질하게 말 잘하고 뭔가 잘 남을 속이면, 그렇죠? 사람 속아 넘어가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각 사람의 심장을 보시고 마음 보시고 하나님은 판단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늘 자신을 점검이 필요, 점검. 내가 정말 믿음에 서 있는가? 내가 경건한 사람인가? 경건은 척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척, 뭐 하는 척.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점검하면서 진실하게 이 땅의 삶을 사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공의로 심판하실 하나님의 심판대에 반드시 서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에서 교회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교회에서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어떡합니까? 세상 법정에 가서 하지 않습니까? 법정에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부끄러운 얘기죠. 부끄러운 얘기. 교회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해결이 안 되니까 나라 법에다가 맡겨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것을 원치 않으시는 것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이게 공의로 심판하기 때문에 우리는 나그네 삶을 살기 때문에 항상 그 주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고 진실하게 구별되게 거룩한 삶을 사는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겠습니까? 첫 번째로 정리해본다면 주님이 재림할 때가 가까우기 때문에 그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며 살라고 말씀하죠. 지금 재림하심이 가까웠습니다. 그 앞에 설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라. 순종하는 자녀답게. 삶의 특징, 말씀의 순종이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모직한 모든 행실에 있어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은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경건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이 이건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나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넉넉히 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삶을 주님께서 요구하십니다. 늘 저희들 항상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늘 말씀에 늘 순종하는 늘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항상 주 앞에 선 삶을 살게 하셔서 이제 또 주님의 재림 가까웠습니다. 그때를 기억하며 남은 여생 우리 모두가 거룩한 삶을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